미국을 방문 중인 이철우 경북도지사 등 경제사절단 일행은 일정의 마지막으로 먼저 아메리칸 항공 본사를 방문해 2030년 개항 예정인 대구 경북 신공항 추진 사항을 소개하면서 미국 직항 노선 개설, 동경, 상해, 홍콩 등 아시아 주요 도시와 LA, 뉴욕, 토론토 등 한인 인구가 밀집된 북미 지역 주요 도시 간 경유 노선 연계 방안에 대해 긴밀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어 세계 최초 민간용 헬기를 개발한 미국 3대 헬리콥터 기업인 벨 헬리콥터를 방문해 최신 소방 및 긴급 대응용 헬기 개발 현황을 청취했습니다. 특히 벨은 최근 드론 및 도심 항공교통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어 이철우 지사는 지역 R&D 기관 그리고 약 200여 개 부품, 소재 기업들과 협업을 제안했습니다. 마지막 일정으로 세계 1위 방산기업인 록히드 마틴을 방문했습니다. 록히드 마틴은 지난 30년 이상 한국 정부 및 방산업체와 긴밀한 협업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글로벌 방산기업으로 다양한 용도의 전투기, 헬기 개발 동향 및 관련 산업의 밸류체인 구축 현황에 대한 설명을 청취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최근 국가산단으로 지정된 경주 SMR, 울진 원자력 수소, 안동 바이오 생명을 비롯해 구미 방산혁신클러스터 활성화를 위해 세계적 생산력과 기술력을 갖춘 도내 기업에 대한 투자 유치와 협력 지원 등을 위한 세일즈 외교를 지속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